안녕하세요. 한 살 연하의 아내와 6살 아들, 3살 딸이 있는 평범한 유부남이고 28살에 결혼해 올해 36살, 천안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최근 2살 연상의 처형과 좀 불편한 사이가 되고 말았네요. 처형은 우리 와이프보다 3살이 많고 나보다 1년 먼저 결혼을 했다. 처형 남편인 형님은 처형보다 2살 연하이고 아랫동서인 나와 나이가 동갑이다 보니까 평소에도 나랑 형님과는 친구처럼 편하게 지냈다. 아무튼 처형네와 우리 가족들이 모여서 놀면 언제나 대화도 잘 통하고 생각이 같은 부분이 많아 자주 왕래하며 지내는 사이였다. 휴일이 되면 두 가족이 어울려 놀이공원이나 근교의 한적한 곳에 다녀오기도 하였고 때때로 휴가 때에는 콘도를 빌려 휴가를 함께 즐기기도 했다. 그런데 어느 날 비보가 날아들었다. 처형이 둘째 임신 소식을 듣고 3주 있다가 착상이 잘 안 되어서 유산을 했다는 소식이었다. 처형은 결혼 9년 차에 딸 하나 낳았지만 형님이 3대 독자이다 보니 시댁에서 수년째 아들을 원한다며 달달볶아 몇 년째 둘째를 가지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 그 소식을 듣고 얼마나 충격을 받았는지 모른다. 내 아내 역시 1시간을 넘게 눈물을 흘렸다. 우리 부부는 자주 그 집에 찾아가 위로하고 격려를 하였다. 근데 작년 겨울에 처형이 둘째를 가졌다고 해서 나랑 와이프랑 우르르 가서 소고기 집에도 데려가고 같이 놀아주고 그랬는데 유산을 한 이후 형님이랑 처형이 불화가 생겨나게 되었고 둘째가 잘 안 생기는 이유가 맨날 니 탓이네 내 탓이네 하면서 싸웠던 모양이다. 그날 오후에 미팅이 있어 서울로 외근을 나갔는데 마침 그 지역이 처형네 집과 가까운 동네였다. 미팅이 2시에 시작이니 대략 5시 정도면 끝날 것 같아 회사에는 미팅 장소에서 바로 퇴근을 하겠다고 하고는 형님한테 전화를 걸어 혹시 일찍 퇴근 가능하면 집 근처에서 스크린 한 게임 치고 술이나 한잔할까 했더니 형님도 5시 반 정도면 가능할 것 같다고 해서 약속을 잡았다. 형님도 영업 위주로 하는 직종이라 시간적 여유가 꽤 있는 편이거든요. 암튼 미팅을 마치고 처형네 1층 주차장에 주차를 했을 때가 대략 5시 30분. 처형네는 한남동 입지 좋은 고급 빌라에 살고 있었거든요. 30여 분이 지나도 안 오길래 형님에게 전화를 했더니 갑자기 다른 미팅이 잡혀서 좀 늦을 것 같다고 조금 더 기다려야 할 것 같다며 집에 처형 있을 테니 집에 들어가 있으라고 하더군요. 유산하고 신경이 날카로워진 처형과 단둘이 있는 게 서로 불편하고 신경 쓰일 것 같아 그냥 근처 카페에서 기다리겠다고 차에서 내려 주차장을 빠져나오고 있는데 뒤에서 누군가 저를 부르는 소리가 들립니다. 제부, 여기서 뭐해요? 바로 처형이었습니다. 주차장을 막 빠져나오는 날 발견했다고 그러더군요. 형님 만나기로 했는데 좀 늦는다네요. 그래서 근처 카페에 가서 기다리려고 했죠. 날씨도 무지 더운데 그냥 집에 올라가서 기다리면 되죠. 처형도 어디 나가시는 거 아니었어요? 급한 거 아니라 괜찮아요. 그리고 같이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처형이 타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한 잔 마시면서 둘이 이런저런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냥 살아가는 평범한, 아주 평범한 얘기였어요. 그런데 뒤돌아 생각해보니 그 오랜 기간 동안 처형과 이렇게 단 둘이서만 얘기를 나눠본 게 처음이더라고요. 둘이 가까이 앉아 얼굴 마주보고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모처럼 환하게 웃는 모습을 보니 처형한테 이런 매력적인 면도 숨겨져 있었구나 생각이 들더군요. 한참 얘기를 하던 중에 처형이 묻더라고요. 제부는 살면서 해본 것 중에 가장 큰 일탈이 뭐예요? 일탈. 뭐 아내 몰래 바람 피웠던 걸 어떻게 말해? 처형이 날 이상하게 생각할 텐데. 하하. 농담으로 넘기려는 순간 처형도 그냥 장난식으로 넘겼으면 좋았을 텐데 재차 묻더군요. 아이, 그러지 말고 얘기해봐요. 나는 그런 거 없는데 나한테 자꾸 그러지 말고 처형부터 어디 한번 말해봐요. 처형과 형님 사이에 왜 아기가 잘 안 생기는지 그런 얘기까지 흘러갔습니다. 부부 생활에 약간 서로 문제가 있나 보더라고요. 그때 울리는 전화벨 소리. 저는 정신이 번쩍 들어 전화를 받았고 형님이 미팅 끝나서 이제 출발한다며 자주 가던 스크린 골프장에서 30분 후에 보자고 하더군요. 그 전화 한 통이 우리 둘의 이성이 돌아오게 하는 신호였습니다. 뭔가 쫓기듯 도둑이 제발 저리다는 얘기처럼 나도 모르게 잘못한 것도 크게 없는데 도망치듯 현관으로 나와 구두를 신었습니다. 처형, 저 갈게요. 제부, 혹시 다음에도 둘이 볼 수 있을까요? 뒤따라 나오는 처형의 물음의 대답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나왔습니다. 그날 이후 처형과는 1년 넘게 별다른 일이 없었습니다. 저도 사실 일이 바쁘고 해서 가물가물해지고 묘한 감정도 좀 사그러들었었죠.
하지만 처형이랑 단둘이 술 마시는 일이 생기면서 지금 너무 복잡한 상태네요. 일단 발단은 언제나 서울 출장으로 시작됩니다. 그날은 금요일이었죠. 언제나처럼 일 마치고 조금 이른 시간에 퇴근하고 곧장 집으로 가려는데 대학교 동창 녀석들에게 연락이 옵니다. 마침 서울이라고 했더니 간만에 모이자고. 그래서 친구 2명과 강남에서 저녁 겸 술을 이자카야식 술집에서 먹고 있었습니다. 다들 오랜만이라 막 취기가 오르고 있는데 등을 누가 탁 치는 겁니다. 뒤돌아보니 처형이 절 보고 있는 겁니다. 어머, 처형 여긴 어쩐 일이세요? 제부는 이제 서울 와도 연락도 안 하는 거야. 처형은 저한테 반말 아닌 반말을 가끔 할 때가 있습니다. 전 듣기 싫지 않더라고요. 왠지 말투가 좀 친근감 있는 것 같고. 처형도 그날 모임에 참석했다가 2차로 같은 장소에 오게 되었다네요. 언제까지 여기 있을 거예요? 그럼 오늘 천안에 안 가는 거죠? 나중에 우리 잠깐 볼까요? 이렇게 말하고 따로 자리를 잡습니다. 암튼 그렇게 1시간 정도 있다가 처형이 저희 자리로 왔습니다. 처형이 술이 세긴 센데 약간 취한 상태로 그게 오래갑니다. 취하긴 취하는데 인사불성은 안 되는 이미 좀 취기가 오르셨더라고요. 10분여 정도 앉아있던 처형이 다시 일행에게로 돌아가고 저희는 계속 술을 마셨습니다. 처형 쪽 일행이 먼저 파하더라고요. 근데 처형 친구들이 저에게 처형을 데려오면서 제부라고 하셨죠? 평소보다 얘가 술을 너무 많이 마신 것 같은데. 무슨 소리야. 나 하나도 안 취했어. 아내, 제가 처형 챙길게요. 어쨌든 안 취했다고 우기는 처형을 넘겨받았습니다. 알았어, 알았으니깐. 그럼 나는 제부랑 좀 더 있다가 갈 테니까 주말 잘 보내고 다음에 또 보자. 이렇게 말하고 처형은 저희랑 합류했습니다. 오랫동안 봐온 처형을 봤을 때 걱정할 수준은 아니었습니다. 아무튼 30여 분 후 처형을 데리고 술집을 나왔습니다. 처형 이제 집에 가셔야죠. 대리기사를 부르려는 순간 처형이 저에게 한 잔 더 하고 가자는 겁니다. 처형, 진짜 괜찮겠어요? 제부, 나 요즘 힘든데 조금만 더 놀면 안 될까?
나 요즘 그 사람과 사이도 별로 안 좋단 말이야. 집에만 들어가면 답답해. 일단 집에는 순순히 안 갈 것 같아서 둘이서 한 잔 더 하기로 합니다. 고마워요, 제부. 그럼 우리 아무데나 가서 딱 한 잔만 더. 호호호. 그렇게 근처 포차에서 소주 시켜놓고 간단한 탕 하나 시킨 다음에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술잔을 기울이게 된 겁니다. 처형은 올해 40살이 되었습니다. 20대 후반에 결혼했고 10년 넘게 임신 소식이 없어서 남편이랑 시댁 쪽 심지어 먼 친척들까지 처형한테 무슨 문제 있는 것처럼 대놓고 눈치 주고 꼭주기 일수였고 뒤에선 입에 담기도 힘들 말까지 하며 까댔답니다. 가끔씩 처형 얼굴을 볼 때마다 대역죄인처럼 기가 푹 죽어 있는 모습을 볼 때면 항상 안타까울 뿐이었죠. 결혼 5년 차에 시댁 어른들이 병원 가서 검사 한번 받아 보라고 해서 받았는데 정상이었대요. 그래서 신랑한테도 받아보라고 했는데 자기는 문제없다고 안 가려는 거 식구들이 억지로 끌고 갔는데 불임 이유가 남편 때문이었답니다. 대충 알아듣기 쉽게 얘기하자면 남편의 정자 활동성이 평균보다 월등히 떨어진 상태이고 나이도 많아서 현재로선 자연임신 가능성은 없다고 못 박았답니다. 그렇게 처형 탓이라던 시댁은 태세 전환해서 시험관 얘기하고 시험관 4번 다 실패하고 처형이 입원 중인데 세 번째부터는 신랑이 찾아오지도 않았대요. 그때부터는 처형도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이제 더는 힘들고 지쳐서 다시는 시도조차 안 할 거고 그동안 남편과 시댁에 무시당했다고 서러워서 이혼할 거라고 그날 집을 뛰쳐나왔고 협의 끝에 이혼하고 혼자 살게 된 겁니다. 그날 이후로 그녀가 저한테 공공연하게 뭘 자꾸만 챙겨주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관심과 호감을 동시에 보이며 연락도 먼저 해오고 그러다 둘이 만나 밥도 먹고 영화도 보며 자연스레 만남을 이어나갔답니다. 결국 아이 문제로 처형네가 이혼을 하게 되었고 힘들어하는 와중에 종종 연락 주고받고 만나고 집 알아본 데서 며칠 따라다니고 이사할 때 도와주고 처음이 어렵지 두 번, 세 번 계속해서 만나는 사이가 돼버렸네요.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